김도영 전문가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주쌤 김도영입니다.
주쌤이 금요일에 정확히 얘기를 해주셨더라고요. 에스케이하이닉스 어, 칠만 오천 원이 고점일 수 있으니 대비를 하자. 그리고 필식 종목으로는 남북테마주 얘기를 해주셔서 지금 배부르게 먹고 오신 분들 방송 시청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또 어디서 기대를 해봐야 될까요?
네, 전체적으로 일단 시장이 분명히 상승하는 랠리들을 가져오고 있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주도 업종 자체의 스위칭도 나오고 있는 것도 맞겠고요. 또한 그동안 많이 보유하고 계셔서 고통스러웠던 부분들, 좀 속상했던 부분들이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다라는 것은 저는 긍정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좀 조심해야 될, 확인해야 할 것들이 이번 칠월 말일까지 계속 열려 있다라는 거, 어, 집중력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요. 오늘 필식 업종에서는 제가 말씀드릴 것은 바로 어, 시장의 주도, 그러니까 바이오 섹터의 빈자리를 아주 빠르게 잡아갔고, 지난주에 제가 이 얘기를 드렸죠. 반도체마저 아니라고 한다면 시장이 성장할 수 있는 것, 개화가 됐고 폭발적으로 실적이 잡혀줄 건 무엇일까라는 부분의 포인트에서 파이브지 신고가 랠리에 여러분들을 편승시켜 드렸습니다. 이 부분과 함께 또다시 숨어있는 것이 하나 발생이 됐죠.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날 시장에서 이 차 전지 업종이 동반 상승세를 가져왔는데요. 리튬이온 전지 관련 쪽으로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네 가지 물질이 있습니다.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부분과 함께 전해질이 관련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무시하시고 전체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보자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이 차 전지 같은 경우는 성장성 부분의 이에스에스, 그러니까 저장장치 부분에 대한 문제점들이 있었지만 실제 제가 이 부분의 보조금 혜택이 미국과 유럽 쪽에 확산된다라고 말씀 좀 드렸죠. 전일 같은 경우는 신흥 에스씨가 직전 고점 부분까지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다가 아직 못하고 살짝 걸렸습니다. 그 이유는 시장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는 거겠죠. 신흥 에스씨 같은 경우는 지금 차트상에 보면 네 번째에 도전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면 오늘 이 부분이 돌파되는지 체크를 하면서 보시면 좋겠는데, 아, 쌤, 쌤, 너무 고점이라서 부담스럽습니다. 라는 부분을 분명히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차 전지 쪽에서 바닥권에서 턴되고 있는 것들이 워낙 많으니까요. 신흥 에스에이치를 대장주 역할을 좀 놓고 판단을 해본다면 상신 이디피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고점 부분을 내려왔다가 시장 여파에서 다시 올라가면서 탈환 여부를 시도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자신 있게 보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겠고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 제가 판단하고 있는 건 천보라든가 에코프로 비엠 부분에 대한 탄력도가 상당히 높다라는 걸 체크해 봤을 때 신규 재상장이나 신규 상장되었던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이렇게 등배가 걸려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에 탈환이 된다라면 추가적으로 완벽하게 파이브지와 함께 신고가 랠리 쪽으로 완전히 뚫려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열어두시면 좋겠고요. 대략적으로 제가 몇만 원대, 그러니까 오만 원대 이하의 종목군들을 언급드릴 때는 대략 주초, 아, 시초 부근에 천 원대 이상의 수익 구간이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면서 직전 고점 부근에서 매물대가 형성이 돼버린다라고 한다면 빠져나오자 트레이딩 관점이 지금 필요하다. 제가 칠월 달 계속 누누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체크해보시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에 오늘의 필식 업종은 이차전지 관련 쪽 네 가지 물질에 대한 핵심 포인트 잡아보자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필식 종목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필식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제가 틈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금요일 날 티엔엘바이오랩이, 어, 펩이 강하게 올라가고 나서 동반해서 올라갔습니다. 올라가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십 퍼센트 수익을 또다시 한번 계속 안겨주고 있는데요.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 연속 수익이었죠. 이 부분을 이제 공개방송을 통해서 계속 언급을 좀 드릴 건데요. 티엔엘바이오팹뿐만이 아니라 세종메디칼, 세운메디칼 같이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틈새를 가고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 의료기기 관련 쪽, 특히나 티엔엘바이오팹은 전일 매물대 소화까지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으로 바라보실 분들은 바이오 잉크 관련돼서는 집중적으로 특허권을 갖고 있는 동사를 집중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고 수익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필식, 여러분과 제가 늘 외치는 거죠. 유행어가 되는 그날까지 부분 말씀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바로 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성장의 두 가지 포인트밖에 없다라고 했었죠. 현재는 파이브지 예, 부분과 함께 또다시 이차전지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있는 기업이 하나가 있습니다. 주가 자체도 워낙 싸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부분이죠. 두들겨 맞았습니다. 바로 삼지전자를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지전자 같은 경우는 잘 알고 계시는 엘지유플러스의 한 부분과 엘지유플러스가 바로 화웨이 쪽에 집중적에서 두들겨 맞았었죠. 그런데 주가 자체 추이가 지금 매우 중요한 주봉상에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타고 있는 흔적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그 부분과 함께 저점 부분에 대한 핸들링 자체가 아주 강력하게 지지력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엘지유플러스가 지난 금요일 날 피지사를 매각으로 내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파이브지 쪽에 집중을 하겠다라는 부분이고, 동사는 자회사발에 대한 이차전지 미국 쪽의 매출이 잡혀가고 있다라는 걸 핵심 포인트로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신 있게 매수 타이밍을 좀 잡아보시면서 공격적으로 만 사천 원대가 뚫려 나가는지 핵심 포인트를 체크해 보신다면 오늘도 역시 좋은 종목으로 판단이 되어진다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하고 함께 외쳐보시죠. 오늘도 필식!